병호 박 선수가 역사적인 이정표에 다가가고 있는 가운데 전설적인 타격명인 승야프 이 감독이 다시 한번 추월당할 것인가라는 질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국민거포 박 선수의 통산 사백 홈런 달성 추진은 케이비오 리그의 정상급 파워 히터에 대한 대화를 다시 불붙이고 있습니다. 구월 삼일 대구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네 번 지명타자로 출전한 박 선수는 사 회 말 동점 솔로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일 대 일 볼카운트에서 일 사 주자 없는 상황. 그는 차어리 바언즈의 백사십삼 킬로미터 직구를 잡아당겨 좌중간 펜스를 훌쩍 넘기는 대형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공은 무려 백이십오 미터를 날아갔고 이는 박 선수의 시즌 십구 호 홈런이었습니다. 이 한 방으로 박 선수는 의미 있는 이정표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단 하나의 홈런만 더 추가하면 그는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단 세 번째 선수로 사백 홈런 클럽에 가입하게 됩니다. 이 엘리트 그룹의 다른 두 멤버는 현재 두산 베어스의 감독인 승야프 이 사백육십칠 홈런 와 여전히 현역으로 뛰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정최 사백구십일 홈런입니다. 박 선수와 이 감독의 경쟁은 전국의 야구 팬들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박 선수는 이 감독과의 격차를 단 예순여덟 개로 좁혔고 꾸준한 파워 생산력을 감안할 때 가까운 미래에 이 감독을 추월할 준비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박 선수의 기록은 그 자체로 말해줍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그는 여섯 시즌 연속 삼십 홈런 이상을 기록하는 놀라운 행진을 펼쳤습니다. 더욱이 이천이십이 시즌까지 무려 구 년 연속 최소 스무 개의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박 선수가 앞으로 삼 년 동안 시즌 평균 스무 개의 홈런을 유지한다고 가정하면 그는 이 감독을 추월하고 케이비오 역대 홈런 순위 이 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현재 시즌에 열여섯 경기가 남아있는 만큼 박 선수의 역사 추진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나 선수 생활의 황혼기에 접어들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이 그의 성공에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박 선수의 신체 컨디션만큼 중요한 것은 그의 계약 상황입니다. 이공이일 이공이이 에프에이 시장에서 케이티 위즈와 체결한 삼 년 삼십억 원 계약은 이번 시즌 종료 후 만료됩니다. 박 선수는 이천이십오 시즌 이후에야 다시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되므로 향후 이에서 삼 년 동안 안정적인 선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에프에이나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통해 장기 계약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 선수의 케이티에서의 여정은 기복이 있었습니다. 출전 시간이 줄어들었고 리듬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으며 마흔네 경기에서 단 세 개의 홈런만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삼성 라이온즈로 트레이드된 이후 박 선수는 예순한 경기에서 열여섯 개의 홈런을 쾅쾅 날리며 놀라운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타자 친화적인 삼성 라이온즈 파크의 환경은 박 선수의 재능에 완벽하게 맞는 것 같습니다.
박 선수가 홈런 행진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향후 몇 년 동안 삼성 라이온즈에 잔류한 후 은퇴하는 것이 가장 직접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사십 세에 가까워지고 있지만 박 선수는 여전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많은 홈런을 때려내는 타자 중 한 명으로 남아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입장에서는 박 선수의 기량이 갑자기 떨어지지 않는 한 그를 잡아두는 것이 최우선 과제가 되어야 합니다. 올해 성공적으로 라인업을 재건한 팀이지만 박 선수와 같은 베테랑 리더의 존재는 매우 소중합니다. 그는 팀 공격의 핵심으로 활약하기에 이상적인 후보입니다. 결국 박 선수가 이 감독의 홈런 기록을 넘어설 수 있는지는 전적으로 그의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한편 기아 타이거즈의 사십일 세 타격 마에스트로 하이용우 최 선수 역시 통산 사백 홈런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으로 삼백구십사 개의 홈런을 기록한 최 선수는 박 선수의 단 다섯 개 뒤처져 있습니다. 최 선수는 현재 기아 타이거즈와 일 더하기 일 년 계약을 맺고 있으며 내년까지 선수 생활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나이에도 불구하고 최 선수는 여전히 타석에서 무시무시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으며 이번 시즌에만 스물한 개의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그는 꾸준히 연간 스무 개 이상의 홈런을 기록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시즌 이후 최 선수의 행보를 예측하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박병호 선수의 사백 홈런 달성 여정은 정말 감동적이네요. 그의 놀라운 파워와 끈기, 그리고 팀에 대한 헌신은 모든 야구 팬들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비록 그가 나이가 들어가고 있지만 여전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타자 중 한 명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삼성 라이온즈에서의 맹활약을 보면서 박병호 선수가 이승엽 감독의 기록을 넘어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응원하겠습니다. 박병호 선수 화이팅! 박병호 선수와 최형우 선수 두 베테랑의 사백 홈런 도전은 케이비오 리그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박병호 선수가 보여주는 놀라운 타격 능력과 정신력은 많은 야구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어요. 그의 에프에이 계약이 끝나가는 시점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하네요. 개인적으로는 박병호 선수가 삼성 라이온즈에 남아 팀의 사 번 타자로 계속 활약하면서 통산 홈런 이 위 자리를 노려보는 것도 멋진 스토리가 될 것 같아요. 야구장을 찾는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두 레전드의 활약을 앞으로도 기대해봅니다.
박병호 선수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그가 여전히 KBO 리그 최고의 파워히터 중 한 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의 성적은 압도적이에요. 박병호 선수의 타구 속도, 발사각도, 그리고 홈런 거리는 여전히 정상급이죠. 다만 그의 계약 상황을 고려했을 때 앞으로 이에서 삼 년간의 성적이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가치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형우 선수 역시 놀라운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지만 아무래도 나이가 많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겠네요. 두 선수의 향후 성적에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될 것 같습니다. 박병호 선수와 최형우 선수의 홈런 경쟁은 KBO 리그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특히 박병호 선수가 보여주는 놀라운 파워와 삼성 라이온즈에서의 활약상은 야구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어요. 그의 에프에이 계약이 끝나가는 시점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하지만 팬들은 그가 은퇴할 때까지 계속해서 홈런포를 가동하며 신기록을 세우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할 거예요. 최형우 선수 역시 놀라운 업적을 이뤄내고 있지만 박병호 선수처럼 오래 활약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KBO 리그의 역사에 길이 남을 두 레전드의 활약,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박병호 선수와 최형우 선수의 사백 홈런 달성은 단순히 스포츠 기록을 넘어 우리 사회에 많은 교훈을 줍니다. 그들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정신은 모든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큰 영감이 되죠. 특히 박병호 선수가 보여준 굴곡진 커리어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은 많은 젊은이들에게 삶의 귀감이 될 거예요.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자세. 그것이 바로 박병호 선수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아닐까요? 앞으로도 그라운드에서 멋진 플레이를 기대하겠습니다. 어린 아들과 함께 야구 경기를 관람하면서 박병호 선수와 최형우 선수의 플레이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열정과 끈기는 스포츠 정신의 본보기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박병호 선수가 보여준 굴곡진 커리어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자세는 우리 아이들에게 큰 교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힘든 순간에도 믿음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전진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박병호 선수에게서 배워야 할 점이에요. 최형우 선수의 꾸준함과 노력 역시 우리 아이들이 본받아야 할 자세죠. 두 선수의 활약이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길 바랍니다. 파이팅!